안녕하세요. 황금인에서 초당옥수수 주문한 거 왔습니다. 알이 실하게 여물었어요. 끝부분까지, 에이구 어디 갔어? 여기 끝부분까지 알차게 여문 노란 옥수수 맛있게 쪄 먹겠습니다. 생으로는 안 먹어봤는데 생으로 먹는 것도 도전 한번 해보고, 찜기에 쪄서도 먹고 전자레인지도 한번 돌려 먹어보고 어떻게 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지 실험 정신을 발휘해서 해보고 후기 때 올릴게요. 엄지손가락이 좀 아파서 남편이 까주고 있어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